나 쓸쓸히 걷다가
안녕하세요. 코치원플러스 박상용입니다.
생각나서 허전한 마음에
벌써 12월 둘째 주 금요일인데요.
한다. 내 손에 쥔 전화에
이제 서울에 수업 마치고 이제 퇴근하는 길에 그냥 갈까 하다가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저학년 3학년까지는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양적인 접근보다는 질적인 접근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입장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들에게도 저는 항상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하지 양쪽으로 자꾸 아이들을 뭔가를 경험시켜서 능력치를 올리려고 하다 보면 나중에 항상 걸리는 게 난이도에서 결국은 엄마도 아이도 무릎을 꿇게 된다. 그러면 더 이상 이 아이는 일어설 힘이 없다. 그러니 정말 기본기를 다지는데 집중해야 된다. 뭔가 하나를 하루 해야 될 게 있다면 하나를 제대로 끝내는 거에서 그 다음 거가 이어지는 과정으로 계속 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도 우리 한국 엄마들은 양쪽으로 밀어붙이다 결국은 제풀에 꺾여서 그냥 포기를 하는 그런 성향이 너무 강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 아이들도 그냥 엄마 믿고 따라왔는데 이러잖아. 정말 모든 원망을 엄마 탓으로 돌리고 하는 그런 상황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정말 이렇게 양쪽으로 무한반복하고 이런 게 그냥 계속 지금 뭐 장작을 집어넣으면 그냥 불은 계속 살아있는 것 같지만 정말 그 안에 있는 재를 다 치우지 않으면 사실 더 이상 장작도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장작을 수천 개를 쌓아놔도 아궁이에 가득 차 있는 재를 채우지 않으면 도저히 더 이상 불은 살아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정말 질적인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특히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가는 시점에서 치료의 양을 늘린다는 것은 그동안 받았던 치료가 쓸모가 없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특히 정말 우리나라 치료는 이상하게 언어치료에 몰빵해서 정말 중요한 아이의 뇌발달의 어떤 그런 결정적 시기를 놓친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지금 뭐 바우처 사업을 안정적으로 하려면 언어치료 라이센스가 있는 게 더 유리하다 그래서 미친 듯이 지금 대학원에 몰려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정작 지능이 낮은 아이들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어떠한 해결책도 찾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센터장이나 웬만큼 경력 있다는 치료사들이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라이센스라는 게 필요하구나 해서 돈을 2, 3천만 원씩 투자해서 대학원을 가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나와서 그 2, 3천만 원을 다시 이렇게 복구할 수 있느냐, 그런 어떤 혜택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데 치료사들이 정신 팔려 있으면 정말 아이들의 지능은 정말 먼 산 불보듯 그냥 안 되잖아 안 되잖아 하고 갈 수밖에 없는 현실이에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엄마들이 깨어나야 된다, 깨어나라 깨어나라, 치료센터만 믿지 마라. 언어치료, 놀이치료에 지금 초등학교 1, 2, 3학년을 보내고 있는 엄마들은 정말 진짜 호구 중에 상호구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정말 인지적인 기능을 키워주는 어떠한 치료도 받지 않고 있다면, 그리고 집에서 하고 있지 않다면 지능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거예요.
결제되었습니다.
정말 엄마들 장애아동 카페에 들어가서 그 밤새도록 글 읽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아이랑 제대로 하는 거, 정말 그게 중요하다라는 걸 빨리 뼈저리게 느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 정말 모른다 엄마들이. 아, 이렇게 가면 망하고 무너지는 것밖에 안 된다는 생각이 너무나 들고요. 아, 뭐 제 센터에 다니는 엄마들 중에서도 전혀 현실 감각이 없는 엄마들도 있고요. 그렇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들을 전혀 안 하는 엄마들도 있어요. 너무나 안타깝죠.
그리고 지나서 보면 제가 말하는 대로 달라지고 있어요. 참 이런 거 봤을 때 진짜 엄마들이 겪는 아픔이라는 게 낳아서 이런 아이가 생겨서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를 눈으로 보고 있는 것도 고통이지만 제대로 해주질 않아서 이 아이가 또 이중교를 겪고 있고 또 그걸 같이 옆에서 부모가 엄마가 같이 고통을 느낀다라는 게 이거 어떻게 보면 엄마 입장에서는 삼중고에 들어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어떤 비극의 고리를 끊고 싶다면 기본기부터 갖추자. 근데 기본이라는 얘기를 꺼내기 전에 이미 기초가 무너진 상황이라 다시 그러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원칙적으로는 다시 첫돌 쌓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 엄마들은 아니다, 우리 애는 뭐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그냥 전국에 있는 모든 치료센터가 부실공사를 하고 있다. 지금 광주에 있는 그런 도서관이 갑자기 무너져서 안타까운 두 명의 목숨이 지금 사라졌고 돌아가셨고, 정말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이런 건축물이야 무너지면 심각성을 느끼지만 장애아동의 인지구조는 전혀 그런 뇌의 어떤 그런 견고한 틀이라는 것, 시스템이라는 거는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엄마들이 전혀 감을 못 잡는다. 뭐 엄마뿐만 아니라 웬만한 멍청한 센터장들은 거의 그냥 생각도 못 할 겁니다. 저는 뭐 40 넘은 치료사들, 언어치료사든 놀이치료사든 인지치료사든 40이 넘었다는 치료사들은 지금 센터에 오는 장애아동의 인지능력에 대해서는 완전히 그냥 무식한 그 자체다. 빈 깡통이다. 정말 현실은 그렇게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정말 멍청한 치료사들 많습니다. 엄마들이 그냥 치료사 경력이 있다고 하니까 이런 막연한 걸로 지금 아이를 맡기기에는 정말 심각하고 돌팔이들 많다라는 거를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뭐 이렇게 연예계에서 뭐 주사 이모니 막 이렇게 막 이런 뭔가 우리나라의 어떤 의약법을 위반하는 그런 문제가 되는 사람의 존재가 드러나고 있잖아요. 저는 치료센터에도 이런 문제가 될 만한 센터장들이나 치료사들 참 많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제가 이렇게 직접 교육하는, 코칭하는 치료사들이 아니면 믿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갖는 겁니다. 그동안 제가 가르쳤던 수많은 치료사들, 그렇게 인지치료를 할 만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노력을 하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안 한다라는 거, 진짜 공부 안 하고 책 안 읽는다는 거 엄마들이 좀 빨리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건축물이 순식간에 무너지면 주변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건축의 중요성을 그리고 안전에 대한 걱정을 하겠지만 또 이렇게 정말 의약법상 쉽게 처방이 나지 않는 약들을 이렇게 연예인들이 돈을 이용해서 암암리에 비밀리에 복용을 하고 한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의사 자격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약들이 유통되고 있는 불법적인 일들이 저는 치료 상황에도 분명히 있다라고 보는 사람이고요. 무자격자가 장애아동을 치료하는 것 자체가 저는 재앙이다라고 보기 때문에 정말 엄마들이 좀 빨리 현실적으로 빨리 깨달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양쪽으로 쏟아부을 때가 있고 질적으로 접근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거를 엄마들은 전혀 모르고 있고 센터장들은 전혀 그런 것들에 대해 엄마들에게 정말 각성 주지 않고 있고 알려주지 않고 있어요. 못하니까. 근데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도 한 어머님한테 그냥 집에서 몇 개 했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정말 제대로 하나 하는 것부터 만들어 가자. 왜 자꾸 그냥 아이랑 이런 거 해봤어 이런 거 해봤어요 자꾸 그런 식으로 접근하냐. 그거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안 될 거다고 제가 오늘 좀 따끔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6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아이 컨디션에 너무나 그냥 엄마가 좌지우지 흔들려서 정말 해야 될 것들을 아이한테 해주지 못하고 아이한테 인식시키지 못한다라 그러면 그거는 뭐 저한테 오는 것도 아무 의미가 없고 어느 치료센터를 가고 어느 학원을 가든 어떠한 도움도 못 받고 그냥 세월만 보내는 거기 때문에 정말 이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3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아무 소식도 왜 없는 거야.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기본기만 좀 갖춰주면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걸 해보자라고 하는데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참. 언제나 될련지 참 너무나 답답한데요. 근데 또 다른 어머님들은 또 정말 알려주는 대로 매일매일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런 거 봤을 때 당연히 제가 알려준 대로 아이하고 어떻게든 하나를 더 제대로 해보려고 하는 아이가 가면 갈수록 좋아지거든요.
착각을 하지 마.
그러니까 성경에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된다라는 게 결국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질적인 접근이라는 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정말 좀 빨리 깨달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참 많이 아쉬운 거예요.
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참 너무나 기본기가 사라져가는 상황. 아마 내년도 점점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참 치료사들이 빨리 깨닫고 더 기본에 충실하고 배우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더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다른 센터가 어떻게 하는 것까지 걱정을 하는 건 아니고요. 알아서 하겠죠. 근데 이미 결과가 보이는 상황이라 제대로 된 인지치료 시스템이 없는 곳들이 전국에 널려 있는데 엄마들은 어디가 좋다 어디가 좋다고 막 찾아다니는 것 보면 저는 도대체 그런 기준은 어디서 나올까라는 생각이 너무나 이해가 안 되고요. 그런 정보들을 얻는 곳이 장애아동 엄마들이 수십만 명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하니까 저는 정말로 어이가 없다라는 생각뿐입니다. 정말 엄마들이 깨어나야 되고 치료사들이 좀 양심적으로 좀 배워야 되고 센터장들이 빨리 시스템을 갖추는 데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제가 계속 이렇게 강조하고 있죠. 언젠가는 이게 사회적으로 가장 큰 변화를 이끌어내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하고 있지만, 제가 20년을 지켜보면서도 안 달라졌는데 그게 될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슈퍼팀에 들어와서 하는 선생님들을 보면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늘어나는 게 나중에는 큰 드라이빙을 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주말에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눈도 온다고 하니까 가족들이 서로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서 군고구마도 먹고 크리스마스 영화도 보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